구독 좀 부탁해.
비벼먹는 밥 주걱까지 들어있는 가성비 좋은 2인분의 열무김치 비빔밥. 상큼하고 달콤한 편의점 디저트, 가성비는 아쉬워요. K 디저트 달콤한 매력에 푹 빠졌어요. 레몬의 달콤함과 상큼함을 느낄 수 있는 우량예가 들어있는 하이볼. 파인애플과 꽃향이 나는 백주가 들어있는 하이볼. 계피맛 강한 바삭한 약과 과자. 알싸하고 짭짤한 볶음면. 달달하고 고소한 맛의 바삭한 과자. 아이들이 먹기 좋은 미역 듬뿍 들어있는 라면. 다양한 야채에 후추 뿌린 짭짤한 닭가슴살까지 가성비 좋아요. 부드러운 크림치즈에 신선한 야채의 아삭한 식감에 만족해요. 케이준 치킨에 계란과 다양한 야채 곁들여 먹으면 한 끼 든든해요. 기본 맛의 베이글 가볍게 즐겨요. 아삭한 열무김치에 시원새콤한 국수 곁들이면 이곳이 천국. 참기름 참치, 동원 마참으로 비벼먹는 정찬 도시락으로 푸짐해요.
구독 좀 부탁해.